구독! 좋아요! 알림! 친구들 안녕!
안녕.
나는 강이루이지.
나는 마리오.
오늘은 마리오와 함께 할 게임은 짜잔! 바로 슈퍼마리오 뻐끔 플라워 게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준비됐어 마리오?
난 늘 준비됐지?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이렇게 게임 준비가 완료됐어. 자, 게임 방법은 정말 간단한 게 이 8개의 코인을 각각 가지고 있는데 빨리 쓰는 친구가 이기는 놀이야.
오, 너무 쉽네.
전혀 쉽지가 않아. 해보면 알 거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 자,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하! 자, 그럼 첫 번째로 자신이 누를 만큼만의 코인을 소진을 하면 돼. 자, 그럼 나는 처음이니까 두 개만 할게.
그래.
하나, 둘. 이렇게 두 개를 넣었으면은 이 도전 버튼을 두 번을 눌러야 돼.
아,
하나, 둘. 오! 자, 이번에는 마리오.
내 차례야? 나는 소심하게 한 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자, 이렇게 떨어진 동전은 마리오 거.
아, 돈 버니까 좋은 거 아니야?
아, 이거 빨리 쓰는 게 이기는 거라고.
아,
강이루이지는 처음이니까 과감하게 4개.
이건 걸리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안 돼! 몇 개 떨어졌어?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떨어졌어. 와, 이번에는 네 개를 올려놓고 두 개만 한다.
4개? 아, 2개만. 아, 너무하네.
안 걸리지 않기 위함이지. 두 개 누른다.
자, 하나.
오!
오! 오! 운이 좋네, 마리오. 2개. 하나, 둘.
오!
오!
그러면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쌓여있는 건데? 자, 그럼 나는 하나.
아, 너무하네, 진짜.
자, 걸리지 않는다.
걸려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럼 나도 하나. <laughs> 나도 하나.
자, 이제부터 하나씩 걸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맞아. 하나씩. 이거 마리오 거 준 거 아니지?
Nope.
아니야?
Nope, nope.
아, 5개 획득했어.
그럼 난 이번 네 번.
4번?
네 개. 자, 네 개 났어.
아, 4개 남았어. 아, 이거 안 되면 나 큰일 나는데?
하나.
아! <laughs> 좋았어, 좋았어. 다 가지고 가. 자, 이번에 나도 마찬가지 똑같이 4개.
욕심 부리면 걸린다는 교훈을 배웠지.
나 엄청 빠르게 할 거야.
오! 오! 지금 이거 순간 움직였는데?
됐어!
고장난 거 아니야?
됐어. 일단 나 많이 줄였어, 이번에. 많이 걸 거야?
강이 루이지처럼 남자답게 나는 5개를 건다.
남자답게. 5개? 아이, 설마. 아, 이게 안 되지 않겠지?
놓치지 말고, 아, 빠르게 누른다. 시작! 하나, 둘!
나 이번에 끝낼게.
헐!
내 이번에 끝낼 거야.
다 걸겠다고?
3개! 하나, 둘, 셋.
둘.
세 번. 하나, 둘! 마지막 한 번! 여기서 내가 안 나오면 이기는 거야! 셋! 예! 루이지 승리! 예!
과장난 게 아니었어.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강이 루이지 승리. 박수!
축하해, 루이지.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할 건데 마리오가 너무 아쉬워할 것 같아서 쉬운 게임을 한번 해볼 거야.
맞았어.
자, 여기에 보면은 루이지랑 마리오 피규어가 있는데 이 게임판을 한 바퀴 돌 동안 누가 더 많이 코인을 획득하나 놀이야.
아, 이번엔 이길 수 있겠어.
그럼. 자, 그럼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하하!
자, 그럼 주사위 돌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진짜 코인을 많이 획득하는 거야. 없애는 게 아니라.
좋았어.
어? 자, 이 꽃 문양이 나오면은 이 도전 버튼을 한 번 누를 수 있어. 오! 다행이다.
아니지. 이거 내가 안 좋은 거구나.
그렇지. 자, 그럼 이번에 강이 차례. 얍! 5번.
5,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셋, 넷, 다섯.
오, 강이는 두 번을 누를 수 있어. 자, 코인 두 개를 받고 하나, 둘! 아, 너무 아쉽네. 자, 이번에는 마리오 차례.
둘, 셋. 3.
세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자, 코인 하나 받고, 이번에 떨어질 수 있어.
오, 예. 아우.
행운의 숫자 4!
아니, 1, 1.
오, 1이다.
1 나왔어.
강이는 적과 만났어. 자, 이거는 주사위를 돌려서 1하고 그 다음에 꽃 문양 이 두 개만 안 나오면은 강이는 무사하다고.
아하.
자, 제발. 하나, 둘, 셋. 4. 아, 강이는 넘어갔다.
오. 살아남았다.
다음.
나도 4 나왔다.
4, 1, 2, 3, 4.
하나, 둘, 셋. 오, 예.
에이, 코인 하나 획득.
오, 예. 따다단.
호이자! 끝! 끝! 그렇지! 코인 엄청나게 획득했다.
와, 좋겠다.
8개 획득. 와, 강이 코인 부자다.
4, 1.
1.
빨간색 파이프에 들어갔어.
빨간색 파이프 들어가면은 여기 게임판에 있는 파이프에는 무조건 들어갈 수 있어.
따다단! 따다단! 짠!
얍! 숫자 5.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코인 두 개 받고 두 번 누르면 돼.
우와! 너 주사위랑 짰지?
하나.
핫! 3!
3. 하나, 둘, 셋.
하나, 둘.
적과 싸워야 돼. 자, 숫자 3 이상이 나와야 돼. 가자!
적과 싸워 이기자!
3! 자, 이번엔 강이 차례. 얍! 숫자 5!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자, 적과 싸워 이겨라!
적과 싸워 이겨라. 나 3 이상 나오면 되는 거잖아. 허이짜!
3개 반납.
뭐? 난 너무 많아서 3개 반납해도 돼. 마리오에게 기회를 줄게. 내가 끝날 동안 계속 갈 수 있게 해줄게.
좋았어. 난 한 바퀴 더 돈다, 그럼. 1, 2.
나 뿌리 나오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1 나와라. 뚝딱! 1이 나왔어.
말도 안 돼.
그럼 나 누를 수 있는 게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나 14번 누를 수 있는 거야? 자, 나는 이렇게 뿌리가 나왔는데 내가 정말 재밌는 제안을 하나 할게.
해봐.
내가 이 코인들을 전부 넣을게.
어. 오.
전부 넣어서 나온 개수랑 형이 가지고 있는 개수랑 싸우는 거야.
어. 아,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
그렇지, 그렇지.
나에게 최후의 배려를 해주는 거야?
정말 마지막이야. 내가 7개 이상만 나오면 되는 거야.
기쁘게 받아들인다.
자, 루이지 가자! 아유, 뭐 이거 세볼 필요가 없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개! 야호! 이렇게 해서 강이 또 승리!
마리오 패배.